그 다음에 수급인의 하자, 우리가 말이죠. 오너를 발주자라 해요. 그 다음에 contractor를 우리가 도급자라, 공사를 받아먹은 놈을 도급자라 해요. 예. 요걸 갖다가 수급인이라 해요. 예? 맞나요? 하자 담보 책임이라는 건 뭐냐면요. 하자 담보 책임이라는 건 뭐냐면요. 공사 준공 후 정의가 하자가 발생 시 유보금 보증을 쓰고 뱅크 개런티를 설치하고 도급액의 오 퍼센트예요. 우리가 보통 도급액의 오 퍼센트를 하자 보수 보증금으로 걸거든요. <clears throat> 공사 준공 후 하자가 발생 시 유보금 보증을 설치하고 어, <clears throat> 하자에 대해서 어, 수정 재시공 하겠다는 책임을 지는 거. 이것을 하자 담보 책임이라고 해요. 하자가 났을 때 뱅크 개런티 걸은 거 가지고 책임을 지겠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뱅크 개런티를 걸거든요. 현금을 주는 게 아니고 은행에다가 어, retention money라 그래요. 영어로 우리가 우리가 retention이라고 하거든요. 보유한다는 얘기야. 하자 기간이 십 년이야. 하자 담보 책임 기간이 십 년입니다. 보통 중요구조물이 십 년간 하자가 발생 시, 하자가 발생 시 재시공 하겠다는 책임을 약속하는 거예요. 이거를 <clears throat> 하자 담보 책임이라는 거야. 그러면 바로 뭐가 나와야 되냐면요. <clears throat> 공종별, 그게 해당하는 토목공사 공종별 하자 담보 책임 기간. 첫째, retention money. 우리 국내 공사 보통 하자 보증금 얼마로 겁니까? 뱅크 개런티를 오 퍼센트 정도 걸죠? 맞나요? 소장님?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공종별 이건 도급액의 오 퍼센트예요. 도급액의 오 퍼센트다 이게. 백억 그럼 오억을 하자 보수 보증금으로 거는 거예요. 하자 보수 보증금이라 그래. 공사 이행 보증은 보통 이십 퍼센트 겁니까? <clears throat> 맞아요? <clears throat> 공사 이행 보증 퍼포먼스 본드라 그러죠. 어? 아, 그리고 우리가 이걸 퍼포먼스 본드라 그래요, 영어로. 해외 공사인 경우에 퍼포먼스 본드 이 보증을 얼마 걸었냐면요. 도급액의 이십 퍼센트 걸어요. 내가 하겠다. 이 뱅크 개런티를 하다 나가 자빠질까 그런 거야. 그 다음에 유보금에 대해서는 유보금 보증은요, retention money에 대한 보증은 도급액의 오 퍼센트 거는 거예요. 이거 면접관 물어봐. 이런 거 알아야 돼. 어? 그래서 공종별 <clears throat> 문제를 내님이 하자 담보 책임이라 그랬으니까 하자 담보 책임이라 이렇게 쓰면 안 돼. 여기다 수급인이라는 말을 반드시 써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 그래가지고 귀랑 십 퍼센트, 그 다음에 터널 십, 십 년, 이것도 십 년. 그러죠? 그래가지고 답안지에 보면 잘 돼 있잖아요. 이것도 꼭 외워주시라고. 면접 가면 이거 물어보거든요, 꼭. 예, 그래서 면접 가서 물어봤는데도 답변 못 해가지고 그냥 나중에 면접 합격하고 나서 여러분들 면접 공부하려면 시간이 없어요. 그 한 달 동안 절대로 못해. 예, 교량에서 길이가 오백 미터 이상이면 써줄게요. 하자 담보 기간은요. <clears throat> 교량인 경우에 스판이 오백 미터 이상이 있어요. 이거는 십 년이에요. 그 다음에 오백 미터 이하인 경우는 몇 년이에요? 두 번째 터널이 있어요. 터널의 길이가 몇 미터 이상입니까? 지하철, 철골 구조, 지하철 십 년. 예, 지하철 같은 경우 장대 터널 이거 십 년이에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요. 철도 칠 년입니다. 철도, 철도 시설 이거 십 년이에요. 그 다음에 도로 포장 몇 년이에요? 삼 년? 맞나요? 예, 도로 포장 삼 년? 예, 댐이 십 년이에요. 다섯 번째 댐, 본댐, 여수로 요거 십 년이에요. 그 다음에 항만 이런 거 있죠? 예, 거기에 보면 항만, 조경 이 년, 상하수도 칠 년, 상하수도 칠 년. 그 다음에 조경공사는 이 년. 여덟 가지. 또 뭐가 있어요? 산업발전설비. 발전소, 산업설비는 칠 년. 발전설비 칠 년. 이게 대부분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자 담보 이 기간이 전부 다 십 년이야. 어, 여러분들 십 년, 상하수도 칠 년, 조경 이 년, 발전설비 칠 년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내가 지금 이렇게 설명하잖아요. 집에 가서 동영상을 세 번 정도 보시라고. 예? 아, 노트 중에 책에 있는 거 그대로 뺏기면 돼. 내가 알려준 거. 그거 너무 그 고민하지 말고 책에서 뺏겨서 외우면 되는 거고. 근데 이런 거를 동영상에서 오늘 찍으니까 이제 월요일 날, 저희도 화요일 날 이거 두 시 전에 올려준단 말이에요. 예? 그럼 이거를 세 번을 들어 그러면 머리에 입력이 돼. 입에서도 막 나오고 이게. 예? 그래서 입에서 이게 달달달 나와야 손에서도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면진장치의 기능이 뭐냐? 뭐라 그랬어요 아까? 예? 이거는 지진을 면하게 해주는 거고요. 이거는 지진에 견딘다는 뜻이야. 예, 그래서 면한 지진을 면해, 면하는 거야. 예. 지진을 피해간다는 거고, 요거는 지진이 와라. 내가 받아먹겠다. 세게 견디겠다. 뭘 견디 견디기는. 예? 절대로 내진 설계를 하면 안 돼요. 면진 설계를 해야 되지. 그래서 이런 거 결론 쓸 때는 결론, 향후 설계는, 교량 설계는 무조건 면진 설계로 해야 된다. 시공하는 것이 해야 한다. 이거 딱 쓰는 거예요. 용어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하죠. 상판과 교대 교각을 가동단과 고정단으로 연결을 시키는 구조다. 이건 좋지 않은 거예요. 면진장치 종류. 받침의 기능이 뭐냐? 이 받침의 기능이 뭐냐? 기능은 충격 흡수다. 받침의 파손 방지 대책이 뭐냐? 면진장치를 설치해라. 그럼 내년 봄에 시험장인데 교량의 받침의 파손 이와 대책을 쓰시오. 그러면 중교통 하중, 그죠? 그 다음에 지진, 진동. 대책은 면진장치. 그래가지고 면진 설계 개념 얘기해주고 면진장치 딱 써주면은 요것 때문에 아주 그냥 점수가 확 튀는 거예요. 그죠? 내가 지금 이렇게 필기했지만 여러분 종이에다 쓰면 한 페이지 됐다고 벌써, 그지? 그럴 때 이거를 옆으로 끌어 당겨가지고 팍 나열하는 거예요. 근데 그림까지 그렸다? 그러면 뭐 점수 더 나오고 끝내주는 거지. 그냥. 그림까지 만약에 그렸다면 그림은 책에 있으니까 그거 보고 그리는 게 좋잖아요. 그죠?